네, 안녕하세요. 멀티모달 생성형 에이아이와 노코드를 통한 대전환을 소개드릴 성균관대학교의 홍성은 교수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드릴 내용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첫 번째는 멀티모달 에이아이입니다. 사람은 세상을 인지할 때 오감을 모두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각이라든지 청각이라든지 후각, 촉각, 미각 많은 것들을 의도하고 인식하기도 하고 혹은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기도 하는데, 기존의 일반적인 인공지능은 어떤 감각 하나를 모사한 형태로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 비전이라고 하는 분야는 시각을 모사한 인공지능으로서, 스피치 프로세싱 같은 경우에는 청각을 모사한 형태로서 진행이 되어 왔는데, 사실 사람은 여러 가지 감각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감각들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복합적인 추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등장하게 된 것이 멀티모달 인공지능이고요. 이 멀티모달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라든지 텍스트 혹은 오디오, 그 밖에 다양한 센서 데이터를 복합적으로 이용하는 인공지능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굉장히 쉽게 볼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거에는 굉장히 많은 센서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비디오 카메라라든지 라이다 센서라든지 지피에스라든지. 근데 하나의 자동차에 이렇게 많은 센서가 있는 이유는 어떤 하나의 센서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안에는, 특히 자율주행차 안에는 다양한 센서들이 있을 수 있고, 이런 다양한 센서들을 상호 보완적으로 융합하기 위해서 멀티모달 센서 융합이 필요하고, 이런 센서 융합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멀티모달의 대표적인 사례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 비전 분야에는 multimodal을 대표한 task가 있습니다. 브이큐에이라고 해서 Visual Question Answering이라는 건데, 이 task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이미지가 있고 이미지에 관련된 질문이 있습니다. 이미지는 말 그대로 이미지인 거고 질문은 텍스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에이아이는 이미지도 이해를 하고 텍스트도 이해를 해서 그 질문에 맞는 정답을 추론을 해야 됩니다. 이게 브이큐에이라는 task인데, 이 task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이미지란 것들은 결국 로우 이미지를 컴퓨터가 잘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미지 전용 특징 벡터를 뽑아야 됩니다. 텍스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씨엔엔이나 브이아이티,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알엔엔이라든지 트랜스포머 계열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렇게 각각의 이미지와 텍스트를 가지고 특징 벡터를 뽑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이 둘 간의 특징 벡터를 잘 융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을 인코딩도 하고 융합하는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multimodal learning은 굉장히 쉬운 task가 아닌데, 최근에는 이렇게 각각 이미지나 텍스트를 특징 벡터를 뽑는 부분이라든지 융합하는 부분에는 트랜스포머에 많이 쓰이는 self attention 메커니즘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근 트렌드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밖에도 사실 이미지랑 텍스트라는 것은 서로 다른 공간상에 존재하는 특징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융합할 때 많이 쓰인 것 중 하나가 이제 pre-training을 할 때 서로 다른 modality를 같은 공간상에 투영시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는 오픈에이아이가 공개했었던 클립이라고 하는 연구가 있습니다. 클립은 Contrastive Language Image Pre-training의 줄임말로서 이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인터넷에 보시면은 다양한 이미지들이 있는데 그 이미지 각각에는 정식적인 캡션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alt text라고 해서 이미지를 묘사하는 간단한 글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넓게 봤을 때는 인스타그램에 있는 것처럼 이미지에 대응된 해시태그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미지가 있고 이미지에 대응되는 텍스트가 있는데 이제 각 이미지마다 각각에 대응되는 텍스트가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수많은 dataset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상황에서 클립이란 걸 어떻게 학습시키는 거냐면은 일단 이미지가 들어오고 텍스트가 들어오면은 각각을 이미지 인코더, 텍스트 인코더를 통해서 각각에 대한 특징 벡터를 뽑게 됩니다. 뽑고 나서 이 둘 간의 차원을 조정한 다음에 이 둘이 같은 이미지랑 텍스트 페어인 경우에는 가까워지게끔, 같은 이미지 텍스트 페어가 아닌 경우에는 멀어지게끔 이런 식으로 대조학습을 시켜갖고 같은 이미지 텍스트는 특징 벡터 사이의 공간에서 같은 공간에 모여있게끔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게 굉장히 최근에 많이 쓰이는 pre-training 기법이고요. 제가 예시로는 이미지랑 텍스트 간의 조합시키는 방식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거 외에도 이미지랑 텍스트가 아닌 language와 오디오를 조합시킨 연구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랩이라고 하는 연구인데요. 클랩은 앞서와 거의 유사한데 이제 어떤 오디오가 있고 오디오들을 묘사하는 텍스트가 있습니다. 그럼 같은 오디오와 텍스트 페어끼리는 가까워지게끔, 다른 쌍인 경우에는 좀 멀어지게끔 유도한 학습을 시켜갖고 이런 식으로 pre-train 시키는 것이 클랩 방식이고, 이걸 확장시키면은 우리 주변에 많은 modality 데이터들을 공통된 특징 공간에 대조학습을 시켜서 일종의 multimodal 공간 스페이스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최근에 많이 반영되는 연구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은 서로 다른 modality를 융합할 수 있는지 기술을 짤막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주제를 바꿔봐서 최근에 챗지피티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사용해 보셨을 것 같은데, 챗지피티에서 어떠어떠한 이미지를 만들어줘 하면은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그게 보통 내부적으로는 달리 쓰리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는 건데, 달리 쓰리 외에도 어도비의 파이어플라이라든지 미드저니 같이 텍스트를 입력으로 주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미지를 만드는 에이아이가 굉장히 지금 잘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퀄리티 너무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최근에 오픈에이아이는 이제 올해 이월에 소라라고 해서 텍스트 프롬프트를 주면은 그 텍스트에 어울리는 비디오를 만드는 것까지도 가능하게끔 기술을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에 힘입어서 최근에 많은 빅테크 기업들은 텍스트를 이미지를 바꾸는 것 외에도 텍스트를 비디오로 만드는 연구에 혈안이 돼서 많은 연구들이 집중이 되고 있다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또 제 연구를 소개해 드리면은 이런 맥락에서 기존의 연구들은 텍스트를 이미지로, 텍스트를 비디오로 바꾸는 거였는데, 제가 예전에 했던 연구 중 하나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음악 듣는 걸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음악을 들을 때 음악을 추천할 때는 과거에 제가 들었던 청취 이력이라든지 혹은 제가 좋아했었던 아티스트라든지 그런 식으로 음악이나 혹은 관련된 것들을 맞춰갖고 추천을 하게 됐는데, 제가 생각했던 건 어떤 거였냐면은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비디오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에펠탑 앞에서 비디오를 촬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에이아이한테 넘겨주면은 에이아이가 비디오, 즉 에펠탑이라든지 혹은 파리 야경에 어울린 노래를 추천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보면은 비디오나 비디오가 입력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에 어울린 음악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크로스한 형태로 이미지를 만들거나 추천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multimodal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어, 생성형 인공지능들이 굉장히 널리 쓰이고 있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생성형 인공지능이 발전되게 된 계기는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라고 해서 줄여서 갠인데, 이 갠이 굉장히 이미지라든지 비디오를 잘 만들어냅니다. 텍스트도 마찬가지고 대표적인 거는 딥페이크 같은 것들이 갠이 활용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diffusion model이라는 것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갠의 시대가 있었다가 갠 이후에 여러 가지 변종이라든지 혹은 비슷한 쪽에서 브이에이라든지 flow base 모델들이 등장했었고, 최근에는 diffusion 모델들이 대부분의 생성하는 인공지능에 활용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극적인 제목일 수도 있는데 오픈에이아이가 NeurIPS라고 하는 머신러닝에서 굉장히 유명한 top tier 학회에서 diffusion 모델은 이미지 합성 분야에서만큼은 갠을 능가한다라고 한 제목으로 논문을 발표했었고요. 그만큼 diffusion이라는 것은 갠을 대체할 수 있고 실제로도 많은 분야에는 갠이 활용된 분야에 diffusion이 스며들고 있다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diffusion이 어떤 걸 소개를 드리면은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어떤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는 엑스 제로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이미지에다가 한 번에 많이는 아니고요. 조금씩 노이즈를 뿌리는 겁니다. 조금씩 뿌리고 조금씩 뿌리고 뿌리고 뿌리다 보면은 언젠간 이미지가 노이즈로 뒤덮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노이즈를 표현했던 것을 쉽게 비유를 드리면은 어떤 이미지 페인팅이 있고 거기다가 예를 들면 소금이나 후추를 조금씩 뿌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금과 후추를 조금씩 뿌리다 보면은 처음에는 이미지가 보이겠지만은 많이 뿌릴수록 결국 뒤에 가서는 후추랑 소금밖에 안 보이게 될 텐데 그런 상황이 이제 Z라고 표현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Z라고 표현되어 있는 상황에서 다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지금 이미지가 노이즈로 뒤덮여지게 되는데 노이즈로부터 이미지를 만드는 일종의 reverse를 denoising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노이즈로부터 이미지를 복원시키는 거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노이즈를 걷어내는 형태로 그래서 이렇게 단계 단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노이즈로부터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요. 이걸 활용하게 되면은 노이즈로부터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이미지를 만드는 생성 기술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ffusion은 결국에는 이미지가 될 수도 있고 텍스트가 될 수도 있고 오디오가 될 수도 있는데 노이즈를 점차적으로 추가하고 노이즈를 점차적으로 빼는 형태로 해서 생성하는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잠깐 소개드렸었던 이제 달리라든지 미드저니라든지 뭐 Stable Diffusion 같이 텍스트를 입력으로 주면은 이미지를 만드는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자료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자료 화면 내에서는 X가 이미지입니다. X가 인코더를 통과해서 이미지 전용 특징 벡터로 바뀌게 되고 그것들의 노이즈를 조금 추가하게 되면은 X는 결국에는 Z라고 하는 noisy한 어떤 벡터 형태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다시 Z에서 우리는 X로 노이즈를 걷어내는 denoising 과정을 거쳐갖고 복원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앞에는 똑같은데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은 그 오른쪽에 컨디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미지 자체로 존재할 수 있겠지만은 이미지랑 어울리는 텍스트 캡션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alt text와 같이 이미지가 있고 이미지에 대응되는 텍스트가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diffusion process 할 때는 하진 않지만은 노이즈를 걷어내는 과정에서 이미지가 그 denoising 과정에서 cross attention을 기반으로 조금씩 결합이 됨으로써 결국에는 어떤 텍스트가 주어지면은 이미지를 만들게 하는 원리가 요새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text to image 생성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첫 번째 파트였었고요. 두 번째 파트는 생성형 인공지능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에서는 챗지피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챗지피티는 사실 지피티 하나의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확히는 지피티 삼 점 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피티는 지피티 일부터 해서 지피티 삼까지 발전을 거듭해왔고 지피티 삼 점 오에서부터 우리가 쓸 수 있는 형태로 챗지피티로 진화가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의 큰 사건이었었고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 중 하나가 우리가 사실 에이아이가 대중에 알려진 큰 사건 중 하나가 알파고가 있거든요. 사실 알파고라는 거는 좋은 건 알겠고 잘하는 건 알겠지만 우리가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마음만 먹으면 챗지피티는 사용할 수 있죠. 이게 어, 생성형 인공지능을 떠나서 인공지능이 대중에게 스며든 굉장히 큰 사건이라는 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직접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라는 것이 의미를 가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 이후에도 지피티 삼 점 오에서 지피티 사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것도 큰 획이 바뀌었는 게, 왜냐하면 기존의 지피티 쓰리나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은 텍스트 기반으로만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피티 포부터는 텍스트 외에도 오디오라든지 텍스트라든지 혹은 비디오라든지 이렇게 다른 modality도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multimodal 에이아이로 진화가 되었습니다. 더 최근에는 지피티 포 옴니라고 해서 줄여서는 지피티 포 오라고 하는데, 이제 기존에 있던 것들에 좀 더 예를 들면은 오디오가 굉장히 반응이 느린 것들이라든지 혹은 각각의 언어에 대한 어떤 한계점 같은 걸 보완시켜서 훨씬 더 latency라고 하는 응답 속도도 빠르게 하면서도 텍스트, 영상, 오디오가 multimodal 차원에서 굉장히 융합이 잘 되고 각각의 성능이 굉장히 잘 나올 수 있는 형태로 업그레이드 되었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이 되고 있고 아마 조만간 또 지피티 파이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런 식으로 지피티가 발전한 것도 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신 것 중 하나가 지피티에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지피티에스는 지피티 스토어의 줄임말로서 이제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하다 보면 앱스토어를 사용할 일이 많죠. 애플 같은, 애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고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구글 플레이를 많이 쓰실 텐데 거기에 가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앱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피티 스토어는 커스텀된 지피티들이 공개가 되어 있고요. 우리가 원한다면은 해당하는 custom 지피티를 활용해갖고 어떤 응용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는 게 지금은 아직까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지만은 예를 들면은 텍스트를 가지고 이미지를 굉장히 잘 만들 수 있는 전용 지피티라든지 혹은 어떤 파일을 다른 파일 형태로 바꿔주는 지피티라든지 혹은 엑셀 같은 것들을 정말 잘 분석할 수 있는 지피티라 이런 식으로 어떤 거에 특화된 지피티들이 공개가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결국엔 사람들이 대화 기반으로 애플리케이션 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지피티의 업그레이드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피티 스토어라는 거는 새로운 어떻게 보면 생태계를 만들었다고 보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최근에 지피티는 이제 애플의 시리라고 하는 음성 비서에 통합이 되었죠. 이런 것들도 점점 use case를 늘린 형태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피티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실 많은 빅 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인 엘엘엠을 공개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앤트로픽의 클로드라든지 구글의 제미나이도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또 최근에 메타 같은 경우에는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라마라는 것을 공개를 했습니다. 라마는 기존 거랑 좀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오픈소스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직접 어떤 기업이라든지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학습시킬 때 굳이 우리 내부 정보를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앤트로픽 같은 기업에 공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체적으로 코드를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사례는 연세대학교의 아카라마라고 해서 연세대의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연세대 전용 아카라마라고 하는 엘엘엠이 등장하게 되었고, 이런 식으로 어떤 기업들은 혹은 대학들은 자기에게 맞는 전용 엘엘엠 전용 인공지능을 만드는 것이 요즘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생성형 인공지능과 더불어서 no-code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No-code는 뉴욕타임즈에서도 공개되었던 것처럼 no-code가 대중들에게 에이아이 힘을 가져온다, 혹은 대중들에게 널리 알 수 있는 큰 흐름일 거라는 기사가 실렸었는데, 그런 측면에서 no-code는 많은 대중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결국 no-code는 코딩 없이도 코드로만 풀 수 있을 것 같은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게 이제 기존에는 no-code 전용 어떤 애플리케이션이 있었거든요. 더 최근에 좀 바뀌어서 Anthropic Claude 같은 경우에는 코딩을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뭔가 질문하면은 거기에 맞는 앱을 개발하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었던 no-code는 약간 no-code 전용, 예를 들면 Airtable이라고 해서 이제 엑셀 시트 같은 것들을 잘 분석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 전용 no-code라든지 혹은 자동화에 특화되어 있는 Zapier라든지 이런 것들이 따로 있었는데, 최근 생성형 인공지능이 코딩 자체를 너무 잘하다 보니까 어, no-code의 문화도 점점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형태로 바뀐 것도 최근에 트렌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굉장히 크게 대두가 되고 있고, 그냥 에이아이 아니고 멀티모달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우리 일상에서 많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도 가능하고 텍스트 기반으로 디자인을 할 수도 있고, 혹은 다양한 슬라이드 같은 것들이 있죠. 파워포인트 만드는데 보조를 받을 수도 있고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게 되면은 무궁무진할 수 있는 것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끝으로 이제 이 강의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사자성어는 아니지만은 저희가 어떤 것을 즐기게 되면 되게 푹 빠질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그 제가 전 사실 인공지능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인공지능 컨텐츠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덕업일치라고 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어떤 실무 하고 있는 일과 일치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에이아이를 사실 너무 공부로만 보게 되면은 거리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이런 다양한 에이아이 컨텐츠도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에이아이에 대한 흥미를 가시면은 더 많은 풍부하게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고 많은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